오늘 또 베라크루즈. 저번에 가위 플러그 한번 교환하신 분 있죠? 가위 플러그 엔진 내려야 된다고 <laughs> 폐차시키라고 그 차입니다. 운전석 조인트가 나갔어. 더스트 고무가 터졌는데 저번에 한번 그때 왔을 때 해줬으면 좋았었는데 그때는 제가 예약이 오후에 예약이 돼 있어 가지고 못 해주고 오늘 현재 들어왔네요. 그래서 조인트 한번 갈 겁니다. 재생으로 갈 거예요. 재생으로 갈 건데 예, 안 좋은 기억이 있죠. 어? 안 좋은 기억이 있어. 이쪽 조인트 잘 안 빠져. 한번 그 우리 삼지창, 이거 저 삼지창이라뇨. 얘다 이래 U자로 내가 특수공간인데 그걸 딱 나가 탁 치면 탁 빠져야 되는데 그래 빠지면 제일 좋고 안 빠진 게 안 빠져가지고 옛날에 한번 미션 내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안 버리고 있어. 이거 키가 부러졌죠. 이게 딱 문다고 안에서. 이런 경우 많아요. K5도 그렇고 차종 몇 차종이 그렇죠. K5 그렇고 그 다음에 베라크루즈 한번 그렇고 저쪽 거는 쉽고 이쪽 게 어렵거든. 그래서 오늘 잘 될란가 안 될란가 모르겠지만은 한번 열심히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기를. 잘 되면 금방 바꿔주고 금방이고 조인트 가는 거야. 잘 안 되면 오래 걸리죠. 그리고 와리핀도 조인트 갈 때 이 와리핀도 새거 꼽습니다. 원래 조인트 저거 시키면 업체에서 이거 주는데 없어. 그래서 저는 이거 아예 사놨습니다. 옛날에 한 거 사나니까 지금도 쓰고 있어. 지금도. 잘 될란가 걱정입니다. 걱정. 걱정. 아, 이거 결국에 미션 내놨습니다. 이 차에. 미션 내라 미션 따겠습니다. 따개가 빼낸 거라 안 돼가지고 이런 경우 있습니다. 특히 이륜은 좀 괜찮은데 사륜차들이 좀 그렇더라고. 사륜. 그래서 저걸 안 버리고 놔둔 거야 내가. 갖고 온나? 갖고 온나? 차 주던데 저런 일이 있다는 걸 보여줬는데 갖고 온나 그래.
아이고야, 이게 플라스틱이었네. 빠졌구나. 응? 이게 작업을 해줘야겠죠. 개선품 놔주면요. 이 재고를 갖고 있어, 제가 이거를. 하는 김에 양쪽 다 해줄까? 이거는 개선품이죠. 이건 철입니다. 저건 플라스틱이고. 하나님 다 해줄까? 다 해주는 게 맞겠죠? 아, 시간네. 뭔데? 에이, 잠겼다 또, 씨. 이제 잘 빠질란가 모르겠네. 아, 빠졌다. 아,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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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잘 빠졌다. 옛날에 이거 씨, 얼마 쭉 때렸던가 이게 다 휘어져가지고. <laughs> 응? 아, 참. 아이고, 안 빠지노. 안 빠지노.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요 캡을 한 번씩 안 넣는 경우가 있어, 사람들이. 요 캡 넣어야 됩니다. 좀 이따, 아이고, 먹어라. 이거 보면 없죠? 요거 빼가 넣어야 됩니다. 아이고.
개선품, 철판 개선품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고착되는 이유가 옛날에는 이쪽에 다 이제 미션 오일 쪽에 이 젖어 있었는데 조인트 빼면 깁스로 쭉 흘렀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다 막아놨거든. 그러니까 안에 내열구슬 구리스나 이런 어떤 제품들을 발라놓으면 그 고착이 안 될 건데 물이 계속 들어가니까 그래서 고착이 돼. 녹이 핀다고, 녹이. 그래가지고 이게 고착이 되고 안 빠지는 겁니다. 이 핀이 한번 걸릴 수도 있고. 들어가자. 아따 씨. 안 들어갈라카이.
아따, 역시 기름칠을 해야 잘 들어가. 네? 기름칠을 해야. <laughs> 기름칠 해야 돼, 기름칠. 끝. 아따, 그래도 잘 교환됐어. 다행이다. 아, 안 빠지면 진짜 어떡할까 생각했더만. 아, 겁납니다, 진짜. 결국 견인해가지고 가가지고 미션 내려가지고 해결했거든요. 그런 경우 있습니다. 운이 없으면 어떤 사람들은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오만 얘기 다 하는데 안 돼. 안 되는 건 안 돼. 한번 물린 거는 안 돼. 어쨌든 방법을 해도 잘 안 되더라고. 자기가 안 되는 건 내가 해도 안 되고, 내가 해도 안 되는 건 저쪽에 해도 안 돼. <laughs> 저쪽으로 하나 바꿀게요. 바꿔놨겠나? 이거 안 바꾸면 기어 넣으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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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소리 나죠. 소리 납니다. 유울 때문에. 기어 이빨이 탁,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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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소리 나.
주위에 흥건하지? 찾아본다. 여성 운전자이기 때문에 사진 찍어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 이해하지. 상품 이건 철판이라. 철판이죠. 새거 꼽아. 새거 꼽아야 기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끝!